여러분 안녕하세요. 아주 길 잃고 쌩 난리 난리를 쳤어요. 벌써 런던 일정이 끝나가고 있습니다. 오늘이 런던 마지막 날인데 강제로 숙소에서 편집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침부터. 이건 어제 판도라 매장에서 팔찌 산 건데요. 동그란 거는 All Around the World라고 세계 여행한다는 의미 담겨 있고, 그 옆에는 런던이라고 써져 있는, 잘 안 보이네? 런던이라고 써져 있는 거고, 그 옆에는 스스로에 대한 사랑을 잃지 말자는 의미에서 하트 모양도 하나 달았습니다. 예쁘죠? 여러분 안녕하세요. 민기적거리다가 오후 1시 다 돼서야 숙소에서 나왔어요. 숙소에 버스카드 놓고 왔어. 다시 가지러 가고 있어요. 에이.
When I walk into the kitchen, you saw the look on my face. You saw the look on my heart to get out of this place. I seen something I've never seen before. When you put on the pineapple, we couldn't be friends anymore. Pineapple blossoms, go on pizza. It's a fruit and you know that.
여러분, 저 멀리 런던 아이가 보입니다. 푸드마켓인 것 같아요. 먹는 것만 파네.
Blossom, go on pizza.
여러분, 웨스트민스터입니다. 입장료가 무지 비싸기도 하고 굳이 들어가야 될 이유는 잘 못 느껴서 들어가지는 않을 거예요. 저번에 왔을 때는 빅벤이 공사 중이었는데 이번에는 어떨지 모르겠습니다. 빅벤을 보러 갑시다. 진짜 사람이 많아요. 저기 지금 웨스트민스터 입장줄이 있는데 거기 무슨 절대 들어가기 싫게 사람이 많아요. <laughs> 아마 이쪽에서 보는 게 더 익숙한 모습일 거예요. 그죠? 여긴 영국인 게 확실해요. 처칠 동상이 있습니다.
와, 확실히 여름에 왔을 때랑은 또 달라요. 사람 진짜 많다. Thank you so much. 도넛. 와, 무슨 도너츠가 4,500원이야 싶어서 비싸다 생각했는데 진짜 맛있어. 정말 <laughs> 대박. 여러분 기억하세요. 브레드 어헤드 버로우 마켓. 도너츠 진짜 미쳤습니다.
I'd say Subway is the most common. Then.
소스를 가져다 먹을 수 있는데 뭔가 심각하게 생긴 애가 있어서 먹어보려고 가져왔어요. 4분의 1마리가 제 손등만 해. 안 매운데? 안 맵고 그냥 맛이 없어요. 이 소스 뿌리지 마세요. 가끔 여기 사람들 먹는 양은 <laughs> 상상을 초월하는 것 같아요. 저도 절대 적게 먹는 편이 아닌데 4분의 1마리만 시켜도 엄청 배가 부릅니다. 간신히 다 먹었어요. 예전에는 여기 조형물 설치가 되어 있었는데 없어지고 지금은 공간만 남아있네요.
원래 테이트모던 6층 카페가 되게 전망도 좋고 괜찮은데 오늘은 6시에 다시 연다고 해서 그냥 밀레니엄 브릿지를 건너서 강 건너로 가고 있습니다. 강답게 바람이 많이 불어요. 저 멀리 타워 브릿지도 보입니다. 아니 그냥 있길래 들어갔더니 반지가 15파운드밖에 안 해서 한 22,000원 정도밖에 안 해서 그냥 사버렸어요. 찾았다, 메종베르토.
I don't have any cards.
Because the card machine is broken.
Okay.
So cash point just
Geography.
What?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키입니다. 저는 오늘 출생 이래 가장 과감한 옷차림으로 밖에 나왔습니다. 오늘은 노팅힐이랑 캠든이랑 그리고 이제 프림로즈에 가서 피크닉을 할 생각이에요. 그럼 가봅시다.
Beautiful ladies, bella.
냄새가 너무 좋아서 참을 수 없었다. 치즈치킨. 아, 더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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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워. 시장 사이를 좀만 벗어나면 또 이렇게 평화로워져요.
저 건물 쪽으로 해서 안쪽에 캠든 마켓인데 저는 저번에 오기도 했고 사람이 너무 득식을 득식을 해가지고 포피스에서 피시앤칩스만 포장해서 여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My hands are shaking and my knees are weak. I can't seem to stand on my own two feet. Ooh.
아주 길 잃고 쌩 난리 난리를 쳤어요. <laughs> 이제 밖에 찾아가고 있습니다. 힘들어 죽겠다. 오늘 진짜 뭔가 힘드네요. 드디어 도착을 했습니다. 아우, 힘들어. 날씨가 좋아서 그런가 사방팔방에 사람들이 비키니를 입었어요. 처음 보는 광경이에요. 공원에서 비키니 무슨 일이야. Fish and chips. 아까보다 많이 해가 내려왔어요.
벌써 런던 일정이 끝나가고 있습니다. 오늘이 런던 마지막 날인데 프림로즈 힐에 누워서 그냥 되게 여유롭게 하루를 잘 보낸 것 같아요. 1년 사이에 유럽을 3번을 와서 그런가 다시 못 올 거라는 생각은 들지 않네요. 더군다나 이번 여행은 되게 계획도 없이 와서 전에는 몰랐던 어떤 런던의 모습들을 보고 가는 것 같아요. 다음에 와서는 또 새로운 모습들을 발견할 수 있길 바라면서 런던에서의 브이로그를 마칩니다. 우리는 이제 아일랜드에서 만날게요. 안녕.